안녕하세요, 랑입니다. 헝그리 이벤트가 하나 있던데요. 저도 이거 몰랐는데 PC에서 저는 미션을 따로 클릭하고 들어왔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클래시 오브 클랜에 들어와서 요 상단에 뭐 바발 몇 개 있는 그 탭을 눌러보면 이제 보라색 점이 주황색 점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친구를 이제 클릭을 하고 뭐 미션 진행 중입니다. 이 탭을 클릭을 하면 글이 밀리면서 쫙 떠요. 여기를 봐도 바로 될 것 같네요. 여기서도 미션 갱신이 되네요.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건의. 안녕하세요, 헝그리앱 클래시 오브 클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업데이트에 대한 건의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지요. 어라? 버튼을 누르면 바로 사라진다는 게 좀 문제긴 한데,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건의, 업데이트 피드백 카테고리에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건의를 남겨주세요. 바발을 주는 미션인데요. 의견을 남겨주신 5명을 추첨하여 500개, 바발 5500 바발을 드립니다. 구글, 애플 마켓도 지금 부가가치세가 붙은 판국에 지금 바발이 아주 필요한 상황인 것 같네요. 많이 참여해주세요. 7월 3일부터 7월 7일까지니까 오늘이 7월 6일이니까 아직까지 시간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업데이트에 대한 건의. 업데이트에 대한 건의라. 네, 업데이트에 대한 건의를 보면 아마 암흑마법 제작소가 8월부터 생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이런 6홀짜리 레벨에서는 암흑마법소 제작을 짓지를 못하기 때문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예, 영향을 안 미치죠. 영향을 안 미칩니다. 업데이트. 영향을 안 미치니까, 예, 저랩은 시무룩. 어떻게 해요? 시무룩. 시무룩하죠. 영향을 안 미치니까. 그런데 암흑마법은 안 미치는데 다른 게 미치는 게 있죠. 우리가 미친다는 게 아니라, 물론 인터페이스, 영어는 별로 안 좋아해서 그 사용자 환경이 좀 변했어요. 이렇게 뭐 아웃마법 등장하고 안 나와있네요. 이 메시지가 원래는 여기 있었는데 위로 올라갔죠. 그리고 트로피는 의미 없는, 클릭을 할 수 없는 트로피가 하나 있고 밑에도 트로피 모양이 하나 더 있었는데 그 불필요함을 위로 올려버리고, 여기서 리그를 한 번 더 볼 수 있게 해놨네요. 그리고 이제 바뀐 것은 훈련소에서 유닛을 생산할 때 이렇게 넘겨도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훈련소를 클릭을 했었는데, 네, 여기서도 넘길 수 있는 걸 넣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는 전체적인 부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 마법은 여기서 생산한다는 거죠.
네, 이게 좀 바뀌긴 했습니다. 그리고 클랜전을 할 때처럼 여기에 느낌표가 뜨면 뭐 정원을 도달했거나 유닛이 없거나 그런 표시를 할 수 있고요. 다만 이전과 좀 달라진 점은 이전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클릭을 해서 왼쪽으로 넘기게 되면 훈련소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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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을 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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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을 합니다. 넘기게 되면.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라 이 친구를 클릭하면 훈련소가 이렇게 넘어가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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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걸 누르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 방향을 왼쪽 키를 누르면 옆으로 넘어간다는 거죠. 네, 이게 옆으로 당연히 이건 옆으로 넘어가죠. 그리고 이 친구도 이렇게 옆으로 넘어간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 점이 좀 바뀌긴 했습니다. 부대 편집 같은 경우는 클릭을 해서 클랜전처럼 눌러보고 부대 편집 눌러서 삭제를 할 수 있어요. 확인을 누르면 사라지겠죠. 뭐 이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업데이트에 대한 건의, 업데이트 좀 아쉬운 점은 낮은 홀, 7홀 이하에는 별로 영향을 좀, 7홀 이하에는 좀 안 좋은 게, 물론 7월부터는 클랜전이 용이랑 이제 8월에서는 페카를 쓸 수 있어서 가격이 내려가니까 좋기는 합니다만, 다른 기본 유닛, 바바나 아처의 유닛이 한 25% 정도 상승을 했어요. 가격이 상승을 했어요. 전체적인 유저에게도 별로 안 좋긴 하지만 특히 낮은 홀에서는 더 안 좋아지는 거죠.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생산 유닛의 가격은 원래부터 25% 상승된 가격이었다면 우리는 적응하고 잘 지냈겠죠. 하지만 그렇지 않다가 갑자기 가격을 올려서 뭐 좀 불편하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뭐 하다 보면 또 적응이 되니까, 또 모든 유저가 다 이렇게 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만 클랜전을 할 때는 용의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에, 용과 페카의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에 클랜전을 잘 하는 유저에게는, 많이 하는 유저에게는 좀 더 이전보다 좋게 된 것 같네요. 즉 클랜전에 좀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게임 자체가 단일, 혼자 하는 플레이가 혼자 하는 경기가 될수록 유저는 오랫동안 게임을 하지 못하고 금방 시무룩해지죠. 클래시 오브 클랜은 이러한 유저들이 떨어져 나감을 미리 방지하고 오랫동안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즉 회사에 많은 이익이 될 수 있도록 하려고 하다 보니까 클랜전을 어떻게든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클랜전에 드는 유닛을 좀 가격을 내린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그리고 마법 제작소의 시간이 아니라 마법 제작의 시간이 감소되었습니다. 번개나 회복 같은 경우는 30분에서 20분으로 줄었고요. 그 다음에 분노 이동, 그리고 얼음 마법은 45분에서 30분으로 줄었습니다.
아주 신나게 마법 쓰면서 약탈하라는 거죠. 그래서 좀 더 약탈이나 클랜전에 좀 더 빠르게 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특이한 것은 다수의 건물 체력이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원래 건물 체력이 증가하면 좀 복잡해지긴 한데 어쨌든 체력이 증가했는데 그 정확한 데이터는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특히 클랜성 체력이 보면 거의 1400, 2000에 가까운데 이상하게 특이하게 저장소도 체력이 엄청 늘었어요. 가 아니라 안 늘었나? 저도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어쨌든 <laughs> 는 것 같은데 집합소는 그래놓은 것 같고 뭐가 는 거지? 는 것 같은데 정확하지 않은 정보네요. 일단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이 좀 늘었다고 나와 있긴 나와 있는데 정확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암흑마법 제작소는 우리 저랩과 관계없는 거라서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그래서 저랩에서도 뭐 할 수 있는, 전체적으로 할 수 있는 걸 해주면 좋겠는데 안 해주네요. 그리고 뭐 독마법도 우리와 관계없는 거라서 어쨌든 마법이 있어서 좋긴 하지만 그 마법이 너무 어이없는 마법이 되지 않도록 좀 필요한 것 같고, 업데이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좀 페이스북을 통해서 공지를 해주면 좋겠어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했다 이렇게 얼렁뚱땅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아마도 뭐 아직까지 수정할 부분이 많이 남아서 그런 건지 잘은 모르겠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뭐 건의를 하고 싶은 게 있었는데 이게 좀 헷갈리긴 한데 그 유닛들의 인공지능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 아처랑 그 해골은 결국 업데이트를 취소를 해서 다시 예전으로 돌렸고요. 그리고 아처 퀸이 인공지능이 좀 이상해졌어요. 그래서 막 성벽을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바로 외곽에 있는 건물을 타고 돈다든지, 아처도 마찬가지고 바바리안도 마찬가지고요. 바바리안 킹도 마찬가지고 인공지능이 좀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공격을 할 때 인공지능을 좀 신경 써서 연습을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전과 달라졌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 인공지능 같은 경우는 좀 다시 원상태로 돌려줬으면 좋은 그런 마음도 좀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 그게 뭐 제가 아무리 말을 한다고 해서 잘 먹혀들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저랩에 너무 신경을 안 썼다는 거, 그리고 가격을 너무 많이 올렸다는 거, 그것이 이번 업데이트에 대한 건의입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랑이었습니다.